아이고, 아유 세상에, 네 오셨네. 아유, 선글라스니까 몰라봤네. 우리 또 제, 제일 좋아하는 동생입니다. 우리 또 이문남 씨라고 가수분인데 그 전국 노래자랑 가요, 저 가수 출신이에요. 근데 박상철 씨도 그러고 지금 뜨, 한참 뜨고 있습니다. 타타타로 네, 이렇게 뜨고 있습니다. 아, 따따따. 네, 이렇게 제 발음이 내려 세냐 오늘. <laughs> 그래야 더 기억하기 쉽지. 사랑아, 내 사랑아, 나를 두고 어딜 갔나. 밤이면 밤마다 그리워서 베갯잎이 가졌는단다. 목련꽃도 언젠가는 시들겠네. 향기도 지워지겠네. 아, 사랑아, 내 사랑아, 세월은 자꾸 가는데 지는 것도 내 맘 알고 있겠지. 당신만을 기다리는 줄. 사랑아, 내 사랑아, 나를 두고 어딜 갔나. 밤이면 밤마다 그리워서 베갯잎이 다 젖는단다. 쌀이꽃도 언젠가는 시들겠네. 향기도 날아가겠네. 사랑아, 사랑아, 내 사랑아, 청춘은 자꾸 가는데 부엉이도 나처럼 울고 있구나. 당신만을 사랑하는 사랑아. 저희 방송은 방송심의위원회 심의 규정을 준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내는 시청료는 저 혼자 쓰고 있습니다. <laughs> 아, 이게
어, 전, 전국에 유튜브 시청자들 어리굴젓 축제 오라고 그래.
네, 전국에 시청하시는 시청자 여러분, 어리굴젓 축제를 하고 있는데요. 제가 여기 어저께 와서 식사를 한번 먹어봤습니다. 근데 정말 못 먹겠어요. 너무 맛있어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눈물이 나가지고 사람이 있잖아요. 너무 기쁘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면 너무 맛있어가지고 눈물이 나서 못 먹을 정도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와서 어리굴젓 그리고 구굴 굴국밥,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모텔을 우리가 잡았어요. 우리는 저 다른 각설이들처럼 여인숙 생활을 못합니다. 왜냐하면 체질이 보통 좀 까다로운 게 아니에요. 우리 단장님도 보기에는 저렇게 더럽게 생기셨어도요, 체질이 보통 까다로운 게 아니에요. 이불도 엊그저께 무슨 이만 오천 원짜리 갖다가 뭐 벼룩이 있니 뭐 그래가지고 야 이 씹새끼야 <laughs> 그래가지고 여관 주인하고 싸우고 여관 주인 얼굴을 저렇게 만들어놨어요. 그래가지고 여관 주인 그 포기하고 우리가 칠만 원짜리 방에 그쪽으로 옮겼거든요. 바닷가가 쫙 보이고 그렇게 좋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돈을 차라리 이렇게 자는데 사람이 자는 걸 편안히 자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편안히 자야 되는데 어저께 세 시까지 또 쓸데없는 얘기하고 또 우리는 또 재밌게 노는 걸 좋아해가지고 쓸데없는 얘기만 하다가 잠도 못 자고 결국 또 눈탱이 밤탱이 돼가지고 또 검사를 받으러 가셨는데요. 거의 검사를 받으러 갔는데 또 거기 뭐 매연을 하는데 백오십만 원 또 든다 그래 결국은 그냥 오셨어요. 그래가지고 괜히 와가지고 또 형수님한테 화풀이하고 그러신 아주 좋으신 분한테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laughs> 아이, 나 미치겠네. 내가 왜 이렇게 저기 그러니까는 저 단장님한테 이쁨을 받나 봐. 병신이라고. <laughs> 자, 그러면은 자, 이제 신나는 거 계속 보내드려야 되니까 이번에는 저 노래방 한번 보내드릴게요. 노래방. 사실상 그렇습니다. 이게 춤추면서 노래 부르면 헐떡거리고 그런 게 있는데 여러분들이 가수가 아니고 그리고 또 노래를 막 이렇게 헐떡거리면서 하는 게 오히려 더 재밌어요. 유튜브 보시면 아시겠지만 잘하는 것보다는 열심히 하는 모습. 우리 그 여자 각설이 중에 뭐 뭐 뭐 있잖아요. 여자 세, 세 글자. 그분 아주 사랑을 받는 이유가 열심히 하기 때문에 사랑받는 거예요. 노래를 잘하는 것보다도 사랑, 열심히 하니까 그래서 사랑받는 거고, 저도 여러분한테 사랑받고 싶은 이유가 열심히 해서 사랑받고 싶습니다. 자, 네. 노래방 박상철 씨. 자, 노래방에 가서 탬버린 들고 웃자라 웃자.
예! 골목길 지나 길모퉁이 돌아서면 내가 찾던 그 노래방, 쿵짜라라 리듬에 맞춰 신나게 춤을 추던 딩동댕 노래방, 너와 함께 부르던 그 노래, 슬픈 가사 울리는 멜로디, 눈물방울 뚝뚝뚝 떨어진다. 그 사람이 보고 싶어. 빙글빙글 돌아가는 노래방은 이런 내 맘 알고 있을까. 오늘도 신나게 돌아가는 딩동댕 노래방. 헤이! 아우, 감사합니다. 아우, 이렇게 팁을 많이, 너무 많이 주신 거 아니에요? 저 돈 욕심 없어요. 만 원만 주세요, 앞으로. 제발 좀. 미안해 죽겠네, 아주. 골목길 지나 길모퉁이 돌아서면 내가 찾던 그 노래방, 쿵짜라라 리듬에 맞춰 신나게 춤을 추던 딩동댕 노래방, 너와 함께 부르던 그 노래, 슬픈 가사 울리는 멜로디, 눈물방울 뚝뚝뚝 떨어진다. 그 사람이 보고 싶어. 빙글빙글 돌아가는 노래방은 이런 내 맘 알고 있을까. 오늘도 신나게 돌아가는 딩동댕 그 노래방. 한 번 더. 오늘도 신나게 돌아가는 딩동댕 그 노래방, 딩동댕 그 노래방. 네, 고맙습니다.